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매와 관련된 두 번째 궁금증과 오해를 풀어보겠습니다. 치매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병하는 복합적인 질환입니다. 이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통해 오해를 해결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치매에 잘 걸리나요? 많은 연구에서 여성이 남성보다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 위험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여성이 평균 수명이 길고 에스트로겐 감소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전은 아직 완전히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혈관성 치매의 경우 남성에게서 발병률이 더 높다는 연구가 있지만 성별 차이를 발견하지 못한 연구들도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성별에 따른 차이를 확실히 보여주지 않고 있어 성별 차이는 점차 덜 고려되는 추세입니다. 치매는 치료 방법이 없나요? 치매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유발되며 일부 원인의 경우 약물 치료로 개선될 수 있습니다. 가역성 치매는 원인을 해결하면 증상이 나아지기도 합니다. 퇴행성 치매는 진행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약물 치료를 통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치매 완치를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도 치매에 걸릴 수 있나요? 젊은 사람에게 치매는 드문 일이지만 유전적 요인이나 특별한 경우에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 초로기 치매 환자가 증가하고 있으며 스트레스, 우울, 불안, 알코올, 수면 부족 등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수면, 운동 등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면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울증이 있으면 치매에 잘 걸리나요? 우울증은 치매의 위험을 이십삼 배 높입니다. 우울증은 치매의 위험 요인이자 증상으로 주의 집중력 저하로 인해 인지장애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울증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치매 치료제를 미리 먹을 수는 없나요? 현재 과학적으로 검증된 치매 예방약은 없습니다. 치매 치료제를 미리 복용하여 예방하는 것에 대한 연구 결과도 없으며 경도인지장애에서 인지기능 개선제를 복용한 일부 사례가 있지만 일반화하기 어렵습니다. 치매 예방의 핵심은 나쁜 위험 요인을 줄이고 좋은 보호 요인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술, 담배를 줄이고 비만, 운동 부족, 우울증, 고혈압, 당뇨병 등을 관리하면 치매 위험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에 대한 두 번째 궁금증과 오해를 풀어보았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정확한 정보를 통해 올바른 대처 방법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